타선의 부진이 3연패로 이어진 뉴욕 양키스는 게릿 콜이 시즌 9승 도전에 나선다. 3일 세인트루이스 원정에서 6이닝 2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했던 콜은 투구 내용은 좋았지만 타선의 지원을 받지 못한 바 있다. 최근의 콜이라면 컵스 상대로 홈에서 6이닝 2실점 그 이상의 투구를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타이온 공략에 실패하면서 2안타 무득점 완봉패를 당한 양키스의 타선은 홈런이 터지지 않을 때 어디까지 고전할 수 있는가를 보여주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래도 좌완 상대로는 나름 승부가 가능할 듯. 3.2이닝 동안 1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뭔가 투수 없는 느낌이 있다. 타이온의 완벽투로 기선 제압에 성공한 시카고 컵스는 드류 스마일리가 시즌 8승에 도전한다. 4일 밀워키 원정에서 3.2이닝 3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스마일리는 더 이상 위력적인 투수라고 하기 어려운 모습이 된 상태다. 특히 낮 경기의 강점이 사라져가고 있다는 점은 이번 경기 역시 5이닝이 힘들 수 있다는 이야기다. 전날 경기에서 로돈과 마리나치오 상대로 코디 벨린저의 솔로 홈런 포함 3점을 득점한 컵스의 타선은 원정 경기에서 폭발적이진 않지만 꾸준한 파괴력을 이어간다는 점이 긍정적인 부분이다. 다만 남은 이 경기에서 댄스비 스완슨의 빈자리를 어떻게든 메꿔야 한다는 전제 조건이 있다. 1이닝을 마무리하면서 세이브를 거둔 에드버트 알조레이는 이제야 팀이 원하는 마무리가 나온 느낌이다. 최근에 양키스는 홈런이 터지지 않으면 아무것도 되지 않는 경기력이 나오고 있다. 이번 경기 역시 그게 변수가 될 듯. 하지만 스마일리의 최근 투구는 이전의 좋은 모습이 전혀 나오지 않고 있고 콜은 홈에서 언제든 쾌투가 가능한 투수다. 선발에서 앞선 뉴욕 양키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투수진 붕괴로 대패를 당한 디트로이트 타이거즈는 맷 매닝이 시즌 3승 도전에 나선다. 3일 콜로라도 원정에서 5이닝 4실점의 투구로 쑥스러운 승리를 거둔 매닝은 쿠어스필드의 세례를 듬뿍 받은 바 있다. 앞선 텍사스 원정을 고려한다면 이번 홈 경기에선 5이닝 2실점 내외의 투구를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마노아 공략에 실패하면서 단 2점을 올리는데 끝인 디트로이트의 타선은 홈 경기의 기복이 너무 심하다는 점이 가장 큰 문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타격이 살아나야 일단 이야기가 될 수 있을 듯. 5.1이닝 동안 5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아웃카운트 하나 잡지 못하고 5실점을 하는 바람에 방어율이 순식간에 2.18에서 3.5로 변해버린 호세 시스네로가 불쌍하게 여겨질 정도다. 타선 폭발로 4연승에 성공한 토론토 블루제이스는 케빈 가즈먼이 시즌 8승에 도전한다. 3일 보스턴과 홈 경기에서 5이닝 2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가즈먼은 홈 경기의 호조가 끊긴 게 아쉬운 부분이다. 4월 13일 디트로이트 상대로 홈에서 8이닝 3실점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낮 경기에서 4승 1패 1.88로 매우 강하다는 점이 이번 경기에서 기대를 걸게 하는 부분이다. 전날 경기에서 파에드와 시스네로를 공략하면서 홈런 2발 포함 12점을 득점한 토론토의 타선은 원정에서 완벽하게 타격감을 찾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 이 페이스는 올스타 브레이크 직전까지 충분히 이어질 수 있을 것이다. 3이닝을 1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미치 화이트의 실점이 조금은 아쉬울 듯.
토론토의 기세가 무시무시하다. 최근에 토론토 타격은 예전에 좋을 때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고 매닝이 막아내기엔 무리가 많아 보인다. 게다가 가즈머는 낮 경기에서 극도로 강한 투수고 디트로이트의 타선이 공략하기엔 난이도가 높다. 전력에서 앞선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타선의 부진으로 연승이 끝난 미네소타 트윈스는 소니 그레이가 시즌 5승 도전에 나선다. 3일 볼티모어 원정에서 6이닝 2안타 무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불펜이 승리를 날려버렸던 그레이는 6월의 부진을 극복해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일단 홈 경기에 강점이 있고 무엇보다 낮 경기에서 3승 1.62로 무적을 자랑한다는 게 이번 경기에서도 강점이 될 수 있다. 그러나 전날 경기에서 콜 어빈 공략에 실패하면서 단 1점을 올리는데 끝인 미네소타의 타선은 좋았던 페이스가 급격하게 떨어진 게 커다란 문제다. 가장 아쉬운 건 역시 바이런 벅스턴의 홈런 타구를 세드릭 멀린스가 홈런 캐치로 잡아내면서 날아간 2점일 듯. 이 실점을 허용한 요한 듀란은 이제 이닝을 맡기면 안 될 것 같다. 투수진의 호투로 3연승에 성공한 볼티모어 오리올스는 타일러 웰즈가 시즌 7승에 도전한다. 4일 양키스 원정에서 6이닝 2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불펜이 승리를 날려버렸던 웰즈는 6월부터 이어진 호투 페이스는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원정 투구 역시 안정감이 있는 편이라 이번 경기도 QS 이상을 기대할 여지가 많은 편. 전날 경기에서 오버와 듀란 상대로 3점을 득점한 볼티모어의 타선은 몇 안 되는 찬스를 자신들의 것으로 만들어낸 게 승리로 연결되었다. 3점 중 2점이 희생플라이로 나왔다는 것도 주목할 포인트. 3.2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미네소타의 그것보다는 분명 우위에 있다. 미네소타의 타격감이 한순간에 떨어져 버렸다. 역시 약팀 상대를 하다고 강팀을 만나면 1차전이 가장 위험하다는 게 증명된 부분. 그러나 그레이는 홈 낮 경기에서 절대적 강점을 자랑하는 투수고 웰즈는 그레이보다는 그 부분에서 살짝 아쉽다. 그리고 전날 경기에서도 드러났듯이 미네소타의 승리조도 나름 탄탄한 편이다. 선발에서 앞선 미네소타 트윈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타선의 집중력을 앞세워 역전극을 만들어낸 시카고 화이트삭스는 불펜 데이를 운영할 가능성이 높다. 탠덤 투수로선 투키 투산이 유력하지만 투산이 선발로 나설 가능성도 있는 편. 그러나 금년에 보여준 투산의 투구는 접전에선 기대를 하기 어려운 편이다. 전날 경기에서 조던 몽고메리에게 막혀있다가 몽고메리가 햄스트링 부상으로 마운드에서 내려가자마자 폭발하면서 홈런 2발 8점을 득점한 화이트삭스의 타선은 한번 터지면 무섭게 터지는 화력을 증명한 바 있다. 특히 결정적인 순간에 타자들이 인내심을 발휘하면서 볼넷을 제대로 얻어내면서 밀어내기로 결승점을 얻은 게 중요 포인트일 듯. 그러나 3이닝 동안 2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켄달 그레이브먼까지 가는 길이 참으로 멀어 보인다. 불펜의 난조가 5점차 역전패로 이어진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는 마일즈 마이콜라스가 시즌 5승에 도전한다. 4일 마이애미 원정에서 6.1이닝 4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마이콜라스는 전체적인 원정 부진 문제가 다시금 도지고 있는 중이다. 특히 인터리그에서 기복이 심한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낮 경기에서 2승 4패 4.08의 피안타율 311의 성적이 매우 걸린다. 전날 경기에서 시즈와 미들턴 상대로 놀란 아레나도의 2홈런 4타점 포함 7점을 득점한 세인트루이스의 타선은 무려 16개의 안타가 말해주듯 화력 자체는 좋은 편이다.
그러나 8회 초 2사 1, 2루에서 누트바가 삼진으로 물러난 게 결국 패배로 이어져 버렸다. 3.2이닝 동안 6실점을 허용하면서 경기를 날려버린 불펜은 이제 팬이나 기자들이나 블론 세이브를 당연하게 여길 정도다. 금년에 세인트루이스는 투타의 엇박자가 극도로 심한 상황이다. 이번 경기 역시 불펜의 문제가 발목을 잡을 가능성을 무시할 수 없는 편. 그러나 이 경기 연속 불펜이 터지는 일은 조금 보기 드물고 화이트삭스의 불펜 대위로 세인트루이스의 타선을 막는 건 무리다. 어쨌든 마이칼라스도 QS는 기대할 수 있는 투수라는 걸 생각해야 한다. 화력에서 앞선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타선의 부진으로 완패를 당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알렉스 우드가 시즌 4승 도전에 나선다. 3일 메츠 원정에서 탠덤 투수로 등판해 1.2이닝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우드는 4개의 볼넷을 허용한 제구 난조가 그대로 패배로 연결된 바 있다. 특히 낮 경기에서 2패 10.20으로 매우 부진하다는 점 역시 이번 경기에 대한 기대치를 낮추는 부분이다. 전날 경기에서 6회 말 간버 상대로 터진 브랜든 크로포드의 2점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샌프란시스코의 타선은 최근 들어서 타격의 부진이 꽤 심해지고 있는 중이다. 이번 경기에서 반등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될 듯. 경기를 날려버린 로저스 형제는 아무래도 같이 등판시키면 안 될 것 같다. 홈런포를 앞세워 연패 탈출에 성공한 콜로라도 로키스는 코너 시볼드가 시즌 2승에 도전한다. 3일 디트로이트와 홈 경기에서 5이닝 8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시볼드는 6월의 부진에서 전혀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중이다. 6월 8일 샌프란시스코 상대로 홈에서 6이닝 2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산 아래에서 부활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다. 전날 경기에서 샌프란시스코의 투수진 상대로 홈런 2발로 5점을 득점한 콜로라도의 타선은 쿠어스 필드에서 하던 짓을 산 아래에서 하고 있다는 게 인상적이다. 즉 홈런이 터지지 않으면 경기가 안 풀린다는 이야기. 3이닝을 퍼펙트로 막아낸 불펜은 드디어 데니얼 바드가 마무리로 복귀한 게 성공적이다. 최근 샌프란시스코의 타격은 빈말로도 좋다고 하기 어려운 상황이다. 이번 경기 역시 시볼드 상대로 쉽지 않은 경기가 될 듯. 그렇지만 콜로라도의 타선은 좌완 상대로 상당히 약한 편이고 접전으로 간다면 이번만큼은 샌프란시스코가 조금 더 유리한 편이다. 뒷심에서 앞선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투수진의 난조로 완패를 당한 워싱턴 내셔널스는 제이크 어빈이 시즌 2승 도전에 나선다. 4일 신시내티와 홈 경기에서 6이닝 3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어빈은 최근 들어서 꾸준히 QS급 투구가 이어지는 중이다. 특히 홈 경기에 강점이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QS가 기대치가 될 수 있을 듯. 전날 경기에서 브래드 포드와 오토 상대로 조이 메네세스의 2홈런 2타점이 득점의 전부였던 워싱턴의 타선은 시리즈 1차전의 타격 부진 징크스가 그대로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이번 경기 역시 반등이 쉽지 않을 듯. 3이닝 3실점을 허용한 요한 아도는 팀에게 기쁨과 절망을 모두 준 느낌이다.
타선의 힘을 앞세워 기선 제압에 성공한 텍사스 레인저스는 앤드류 히니가 시즌 6승에 도전한다. 3일 휴스턴과 홈 경기에서 5이닝 3안타 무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불펜이 승리를 날려버렸던 히니는 투구의 기복이 심한 문제가 이어지는 중이다. 특히 야간 경기에서 3승 5패 4.73의 5이닝당 1개꼴로 홈런을 허용하는 게 최대 변수가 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윌리엄스와 아돈을 공략하면서 홈런 2발 포함 7점을 득점한 텍사스의 타선은 현재 메이저리그 30개 구단 중 원정 타격이 가장 좋은 팀이라는 걸 새삼스레 증명하고 있는 중이다. 어빈 상대로도 공략이 가능할 듯. 4이닝을 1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역시 7회를 던져줄 우완 투수만 확보하면 된다. 텍사스의 화력은 현재 진행형이다. 제이크 어빈의 최근 투구가 좋다고는 하지만 이 타격을 막아내는 건 힘이 붙일 듯. 물론 최근 히니의 투구는 기대를 걸 여지가 부족한 편이지만 워싱턴의 불펜도 좋다고 하기 어렵고 화력전으로 가면 유리한 건 확실히 텍사스다. 힘에서 앞선 텍사스 레인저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시발레의 쾌투를 앞세워 연승에 성공한 클리블랜드 가디언즈는 개빈 윌리엄스가 데뷔 첫 승에 재도전한다. 4일 애틀랜타와 홈 경기에서 6.1이닝 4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했던 윌리엄스는 3개의 피홈런이 그대로 패배로 연결된 바 있다. 그러나 앞선 캔자스시티 원정에서 7이닝 1안타 무실점 호투를 해냈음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 역시 부활이 가능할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데니얼 린치를 공략하면서 조시벨의 2점 홈런 포함 3점을 득점한 클리블랜드의 타선은 시리즈 초반엔 타선이 잠잠한 스타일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 중이다. 그러나 갈수록 그 페이스가 올라갈 수 있을 듯. 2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승리조 불펜은 계속 이런 모습을 유지해 가야만 한다. 타선의 부진이 5연패로 이어진 캔자스시티 로얄즈는 브래디 싱어가 시즌 6승 도전에 나선다. 3일 다저스와 홈 경기에서 7이닝 4안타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싱어는 최근 홈에서만큼은 압권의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28일 클리블랜드 상대로 홈에서 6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원정 부진을 이번에 극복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다. 전날 경기에서 시발레의 투구에 철저하게 막히면서 2안타 무득점 완봉패를 당한 캔자스시티의 타선은 원정에서 반등의 여지를 전혀 잡아내지 못하고 있는 중이다. 홈런이 터지지 않으면 죽도 밥도 안 되는 느낌이 강한 편. 그나마 불펜의 2이닝 퍼펙트 투구가 위안 정도는 될 수 있을 것이다. 이번 시리즈는 투타 모두 클리블랜드가 캔자스시티를 압도하는 시리즈가 되어가고 있다. 개빈 윌리엄스는 이번 경기에서 데뷔승을 거둘 가능성이 높은 편. 물론 싱어의 투구가 갈수록 좋아지고 있긴 하지만 홈과 원정의 괴리가 대단히 큰 투수라는 게 결국 발목을 잡을 것이다. 홈의 이점을 가진 클리블랜드 가디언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타선 폭발로 3연승에 성공한 보스턴 레드삭스는 제임스 팩스턴이 시즌 5승 도전에 나선다. 1일 토론토 원정에서 7.2이닝 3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팩스턴은 부상의 후유증이 전혀 없다는 걸 증명해낸 바 있다. 특히 홈 경기에 상당한 강점을 가진 투수라는 게 이번 경기에서도 기대를 걸게 하는 포인트일 듯. 전날 경기에서 롱과 메디나를 차근차근 무너뜨리면서 10안타 7득점을 올린 보스턴의 타선은 한번 살아난 홈에서의 타력이 유지되고 있다는 점이 가장 큰 강점이다. 이번 경기 역시 화력으로 모든 걸 처리할 수 있을 듯.
탠덤 투수로 나와 5이닝을 3실점으로 버틴 닉 피베타는 이제 슬슬 선발로 돌아가도 좋을 것 같다. 투수진의 난조로 연패를 당한 오클랜드 어슬레틱스는 폴 블랙번이 시즌 2승에 도전한다. 3일 화이트삭스와 홈 경기에서 5이닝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블랙번은 홈 경기의 호조를 이어가지 못한 게 아쉬운 부분이다. 현재의 블랙번은 말 그대로 5이닝을 버티는 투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듯. 전날 경기에서 피베타 상대로 세스 브라운의 2점 홈런 포함 3점을 득점하는데 그친 오클랜드의 타선은 좋았던 타격감이 다시금 떨어졌다는 점이 이번 경기에서도 문제가 되기에 충분해 보인다. 이 팀은 어찌됐든 타격에 죽고 산다는 걸 생각해야 할 듯. 오프너부터 3실점을 한 걸 생각한다면 이 팀에게 오프너 마이너스 탠덤 전략은 그다지 좋은 전략이 아닌 것 같다. 최근 보스턴의 타격은 홈에서 좋을 때의 모습을 완벽하게 회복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다. 이번 경기도 그 페이스를 충분히 이어갈 수 있을 듯. 반면 오클랜드는 팩스턴을 공략할 수 없다는 게 문제다. 오클랜드가 바랄 수 있는 건 팩스턴의 몸에 이상이 생기길 바라는 것뿐이다. 전력에서 앞선 보스턴 레드삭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투타의 조화로 연패 탈출에 성공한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는 불펜 데이의 가능성이 높은 편이다. 올스타 브레이크를 앞두고 선발 로테이션 재편도 있고 마땅한 선발도 올리기 힘들기 때문. 최근 마이너에서 호투한 슬레이드 세코니의 선발 등판 가능성도 있지만 기대를 하면 안 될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피츠버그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루어데스 구리엘의 3점 홈런 포함 7점을 득점한 애리조나의 타선은 주중 시리즈의 부진을 극복했다는 점이 긍정적인 부분이다. 다만 켈러 상대로 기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는 조금 더 두고 봐야 할 듯. 2이닝 동안 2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저스틴 마르티네즈의 데뷔전은 엉망이었다는 결과를 남겼다. 선발의 난조가 3연패로 이어진 피츠버그 파이어리츠는 미치 켈러가 시즌 10승 도전에 나선다. 4일 다저스 원정에서 5이닝 8안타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켈러는 원정 부진이 결정적일 때 터진 게 아쉬운 부분이다. 5월 21일 애리조나와 홈 경기에서 6이닝 3안타 2실점의 호투를 보여주었는데 원정이라는 점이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갤런과 마르티네즈 상대로 3점을 올리는데 끝인 피츠버그의 타선은 주중 시리즈에 아쉬움이 많이 남아있는 편. 그나마 경기 후반에 조금씩 살아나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이라면 긍정적이다. 4이닝 동안 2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요한 라미레즈가 갈수록 흔들리는 게 문제다. 애리조나의 타격이 살아났다. 문제는 과연 켈러를 공략할 수 있느냐는 것. 그 전에 이번 경기에서 애리조나의 투수진은 딱히 올릴 투수가 없는 편인데 피츠버그의 타선을 막기에는 아쉬움이 많은 편이고 아직 피츠버그의 승리조는 나름 건재한 편이다. 선발에서 앞선 피츠버그 파이어리츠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결정적일 때 또 마무리가 무너져버린 마이애미 말린스는 브렉스턴 게럿이 시즌 5승에 도전한다. 4일 세인트루이스와 홈 경기에서 5.2이닝 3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게럿은 6월의 호조가 시작부터 끊겨버린 게 여러모로 아쉬움을 남기는 포인트다. 일단 원정보다 홈 경기에서 흔들리는 문제가 아픈데 야간 경기에서 2승 2패 5.97로 부진하다는 게 최대의 변수가 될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잭 윌러 상대로 게럿 쿠퍼의 솔로 홈런 포함 3점을 득점한 마이애미의 타선은 필라델피아의 불펜 공략 실패가 역전패의 단초를 제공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홈 경기에서 타력이 떨어져 간다는 건 절대로 좋은 소식이라고 할 수 없을 듯.
마지막 이닝을 막지 못하고 3실점을 허용하면서 역전을 내준 AJ 퍽은 다시금 마무리 자리를 내놓아야 할 것 같다. 9회 초의 기적을 만들어내면서 4연승에 성공한 필라델피아 필리스는 레인저 수아레즈가 시즌 3승 도전에 나선다. 3일 워싱턴과 홈 경기에서 5.1이닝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수아레즈는 6월의 호조가 7월 시작과 동시에 끊겨버린 게 매우 아쉬운 부분이다. 일단 원정 경기 투구는 여전히 좋긴 하지만 직전 등판의 부진에서 빨리 벗어나는 게 관건이다. 전날 경기에서 샌디 알칸타라에게 묶여있다가 마무리인 퍽을 공략하면서 홈런 2발 포함 4점을 득점한 필라델피아의 타선은 화력만큼은 작년의 모습을 완벽히 되찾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다. 9회 초 2사에서 터진 크리스티안 파체의 대타 역전 2점 홈런은 이 팀의 현재 분위기를 말해주는 부분일 듯. 3이닝을 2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급하게 올라와 세이브를 해낸 킴브럴의 회춘이 돋보인다. 전날 경기의 역전승으로 필라델피아는 원정 경기 13연승이라는 프랜차이즈 기록을 세웠다. 현재의 필라델피아 기세를 말해주는 부분일 듯. 그러나 퍽이 등판하기 전까지 경기의 흐름은 마이애미가 가져가고 있었고 알칸타라에게 고전한 타선이라면 게럿 상대로도 고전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아직 마이애미에는 딜란 플로로가 남아있다. 선발에서 앞선 마이애미 말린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타선의 폭발력을 앞세워 연승에 성공한 밀워키 브루어스는 콜린 레이가 시즌 6승 도전에 나선다. 3일 피츠버그 원정에서 6.2이닝 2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레이는 최근 2경기 연속 6.1이닝 이상 2실점 이하의 호투가 이어지는 중이다. 다만 6월 4일 신시내티 원정에서 5이닝 3실점으로 투구 내용은 좋지 않았고 낮 경기에 약하다는 점이 이번 경기에서 변수가 될 소지가 있다. 전날 경기에서 앤드류 에보트에게 Welcome to Major League를 외쳐주면서 홈런 2발 포함 7점을 득점한 밀워키의 타선은 좌완 상대 부진을 이겨냈다는 점이 매우 반가운 부분이다. 경기 후반에서도 식지 않는 타격감이 이번 시리즈 내내 지속될 가능성이 높은 편. 그러나 막판에 불펜이 흔들리면서 마무리인 데빈 윌리엄스까지 소환한 건 아쉬움이 많이 남을 것이다. 투타의 부진으로 연승이 끊겨버린 신시내티 레즈는 루크 위버가 시즌 3승에 도전한다. 4일 워싱턴 원정에서 5이닝 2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위커는 6월의 부진을 벗어났다는 점이 긍정적인 부분이다. 특히 낮 경기 방어율이 4.29로 버틸만 하다는데 승부를 걸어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번즈와 밀러 상대로 조이 보토의 2점 홈런 포함 3점을 올리는데 끝인 신시내티의 타선은 좋은 기세가 커터 세레의 숨을 죽여버린 게 아쉽다. 이번 경기에서의 반등은 생각보다 쉽지 않을 듯. 그나마 불펜이 3.2이닝을 1실점으로 버텨준 게 다행스러울 정도다. 신시내티의 연승 행진이 끊겼다. 이번 경기 역시 그 흐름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은 편. 레이는 어찌됐든 홈 경기에서 강점이 있는 투수고 최근 투구 내용도 좋은 편이다. 물론 위버가 직전 경기에서 호투를 하긴 했지만 원래 부진한 투수라는 걸 고려해야 하고 최근 밀워키의 타격이 너무나도 좋다. 홈의 이점을 가진 밀워키 브루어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선발의 난조가 대패로 이어진 휴스턴 애스트로스는 프램버 발데즈가 시즌 8승 도전에 나선다.
28일 세인트루이스 원정에서 6이닝 4실점의 부진으로 패전 투수가 된 뒤 경미한 부상으로 로테이션을 한번 건너뛴 발데즈는 일단 컨디션이 정상이냐가 관건이 될 전망이다. 워낙 홈 경기에 강한 투수이기 때문에 컨디션만 정상이면 쾌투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은 편. 전날 경기에서 카스티요 상대로 단 1점을 올리는데 끝인 휴스턴의 타선은 홈 경기에서 좋은 흐름이 완전히 깨져버린 상황이다. 이대로는 남은 주말 시리즈도 상당히 위험할 수 있는 상황. 6이닝 동안 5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버텨줘야 할 투수들이 돌아가면서 무너지고 있다. 타선 폭발로 대승을 거둔 시애틀 매리너스는 브라이언 우가 시즌 2승에 도전한다. 4일 샌프란시스코 원정에서 6이닝 3안타 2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우는 갈수록 기대 이상의 투구를 과시하고 있는 중이다. 휴스턴 원정이라는 게 껄끄럽긴 하지만 5이닝은 잘 버텨줄 수 있는 투수임에 분명하다. 전날 경기에서 헌터 브라운과 필 메이톤을 공략하면서 마이크 포드의 쐐기 홈런 포함 10점을 득점한 시애틀의 타선은 원정에서 무서울 정도의 파괴력을 이어가고 있는 중이다. 이번 경기도 타격에 승부를 걸어야 할 듯. 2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준 불펜은 주력 투수들의 휴식을 확보한 게 다행스럽다. 전날 경기는 1이닝 9득점으로 모든 게 끝나버렸다. 그러나 이번 경기는 이야기가 다를 듯. 발데즈는 어찌됐든 홈에서 강점을 가진 에이스 투수고 몸의 컨디션도 나쁘지 않은 편이다. 물론 브라이언 우가 기대 이상의 투구를 해주고 있지만 두 선발 투수들의 이닝 소화력을 고려한다면 시애틀 최대 약점인 6, 7회 버티기 문제가 터질 것이다. 선발에서 앞선 휴스턴 애스트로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타선의 부진이 6연패로 이어진 템파베이 레이스는 타즈 브래들리가 시즌 6승 도전에 나선다. 3일 시애틀 원정에서 3.1이닝 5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브래들리는 이번에 원정에서 연속으로 5실점 이상의 부진이 이어지는 중이다. 즉 홈에선 나름 해볼만 하지만 원정에선 부진한 타입이라 홈 경기라는 점에 모든 승부를 걸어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찰리 모튼 상대로 1회 말 터진 완더 프랑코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템파베이의 타선은 홈 경기에서 타격이 전혀 살아나지 않고 있는 중이다. 특히 중요하게 여겨지는 스피드 야구가 머피에게 저지당했다는 건 남은 시리즈에서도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 그나마 엘빈 로드리게즈가 시즌 첫 등판에서 3.1이닝을 퍼펙트로 막아내면서 상대의 예봉을 꺾은 게 팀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다. 투수진의 호투로 신승을 거둔 애틀랜타 브레이브스는 스펜서 스트라이더가 시즌 11승 도전에 나선다. 3일 마이애미와 홈경기에서 6.2이닝 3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스트라이더는 최속 150 탈삼진을 기록하는 위엄을 선보인 바 있다. 다만 최근 3경기 연속 호투에 서서히 페이스가 떨어질 타이밍이 됐다는 점이 문제가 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4회 초 터진 션 머피의 2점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애틀랜타의 타선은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단 2안타에 그쳤다는 점이 문제가 될 소지가 많은 편. 그러나 이 팀의 홈런포는 언제 어떻게 터질지 모른다. 2.2이닝을 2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계속 이런 모습이 필요할 것이다. 애틀랜타의 강함은 전날 경기에서 확실하게 증명되었다. 전날 2안타에 그친 애틀랜타 타선이라고 해도 브래들리는 오히려 잘 공략할 수 있을 듯. 반면 템파베이의 타선은 최근 화력이 떨어져도 너무 떨어져 있고 강속구 투수 상대로도 고전 가능성이 높은 편이다. 선발에서 앞선 애틀랜타 브레이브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타선 폭발로 3연승에 성공한 LA 다저스는 마이클 그로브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4일 피츠버그와 홈 경기에서 급하게 선발로 나서 4이닝 5안타 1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그로브는 최소한 홈 경기에서만큼은 위기관리 능력이 작동하고 있음을 증명한 바 있다. 이번 경기 역시 45이닝은 버텨줄 수 있을 듯. 전날 경기에서 에인절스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5발 포함 11점을 득점한 다저스의 타선은 프리웨이 시리즈에서만큼은 무서울 정도의 파괴력을 과시하고 있는 중이다. 특히 무키 베츠의 타격감 상승이 놀라울 정도. 2.1이닝을 1안타 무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이런 경기에서까지 그라테로를 썼어야 했나 싶다. 투수진 붕괴가 4연패로 이어진 LA 에인절스는 리드 덴머스가 시즌 3승 도전에 나선다. 3일 애리조나와 홈 경기에서 6이닝 3안타 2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덴머스는 9개의 삼진을 잡아내면서 6월 이후 최고의 팀 에이스는 자신임을 증명 중이다. 21일 다저스와 홈 경기에서 7이닝 2안타 무실점 호투를 해냈는데 원정에서도 충분히 쾌투를 이어갈 수 있는 투수임에 분명하다. 전날 경기에서 곤솔린 상대로 홈런 2발 포함 4점을 득점한 에인절스의 타선은 경기를 뒤집을 수 있는 확실한 힘이 부족했다는 점이 결국 패배로 연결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 점은 이번 경기에서도 문제가 될 듯. 5.1이닝 동안 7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좌완 투수들을 정말 믿기 힘들어졌다. 전력이 팽팽할 때도 미묘하게 프리웨이 시리즈는 다저스의 일방적인 흐름으로 가곤 했다. 이번 경기 역시 비슷하게 갈 가능성이 높은 편. 물론 그로브의 투구는 기대를 걸면 안 되는 레벨이긴 하지만 전날 앤더슨과 루프가 공략당했다는 건 덴머스 역시 고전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다. 기세에서 앞선 LA 다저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믿었던 불펜이 무너지면서 역전패를 당한 샌디에고 파드레스는 블레이크 스넬이 시즌 6승 도전에 나선다. 4일 에인절스와 홈 경기에서 5이닝 7안타 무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스넬은 4개의 볼넷까지 내줘도 실점을 하지 않는 위기관리 능력을 과시한 바 있다. 6월 이후 방어율 0점대를 유지 중인데 4월 13일 메츠 원정의 5이닝 4실점 패배는 잊어도 좋다. 전날 경기에서 벌랜더와 로버슨 상대로 매니 마차도의 2점 홈런 포함 5점을 득점한 샌디에고의 타선은 타격감 자체는 나쁘지 않은 편이다. 그러나 4회부터 9회까지 무득점으로 일관했다는 점은 충분히 문제가 되고도 남을 듯. 타이 브레이커에서 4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헤이더를 아낀 결과가 너무 참혹하다. 타선의 집중력을 앞세워 6연승 가도를 달린 뉴욕 메츠는 데이비 피터슨이 시즌 3승에 도전한다. 3일 샌프란시스코와 홈 경기에서 4이닝 3안타 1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피터슨은 홈 경기에 강한 특징을 그대로 이어간 바 있다. 그러나 원정에선 방어율이 무려 11.57로 좋지 않기 때문에 4월 12일 샌디에고 상대 홈 경기의 5.2이닝 2실점 투구는 잊는 게 좋을 정도다. 전날 경기에서 샌디에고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린도어의 솔로 홈런 포함 7점을 득점한 메츠의 타선은 원정 경기에서 식지 않는 타격감을 과시하고 있는 중이다. 특히 타이 브레이커에서 놀라운 집중력을 보여주었다는 점이 가장 큰 강점이 될 수 있는 부분. 그러나 마무리인 데이빗 로버슨이 10회 말에 2실점을 허용한 건 문제가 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샌디에고는 헤이더를 등판시킬 수 없었다는 게 결국 패배로 이어져 버렸다. 결국 3연투의 후유증이 이렇게 큰 셈. 그러나 로버슨을 공략했다는 건 상당히 중요하게 작용할 수 있다. 이번 경기에서 선발의 우위는 완벽히 샌디에고가 가지고 있고 이 팀의 타선은 좌완에게 상당히 강한 편이다. 선발에서 앞선 샌디에고 파드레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